일. 개요. 일. 기록자 모세. 이. 기록시기 주전 천사백오십 년경. 삼. 성격 율법. 사. 이름. 유대인들은 이 책의 첫말인 와이크라, 곧 또 그가 불렀다 해서 흔히 그 책명을 삼습니다. 레위기를 가리키는 헬라어 책명 레위리콘에서 나와 영어로 정착된 이름으로 레위인들에 관한 책을 뜻합니다. 그 이유는 이 책이 주로 레위의 제사장 제도, 제사장들의 섬김, 희생율법 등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오. 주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는 것. 육. 목적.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가르쳐주고 구원받은 신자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함을 보여주는 것. 칠. 핵심장. 십육 장 속죄일. 팔. 핵심절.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회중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는 거룩할지니라. 이는 나 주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구. 핵심 단어 거룩함. 십. 레위기의 그리스도 위대한 대제사장. 십일. 영적 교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라. 이. 내용. 레위기는 모세의 세 번째 책이고 모세가 그 원작자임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복음 오 장 십사 절과 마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확증하십니다. 오경 저작권을 보수적으로 보는 견해에 의하여 이 모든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었고 또 그가 기록했다고 주장합니다. 본문 이십칠 장에 오십육 차례나 주께서 이 율법을 직접 모세에게 안겨주었다고 반복적으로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모세 저작을 부인하는 것은 이 진술의 권위를 분명히 도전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대해서 레위기가 차지하는 위치는 신약에서 서신서들과 사복음서에 대하여 차지하는 위치와 같습니다. 구속의 기록인 출애굽기가 정결과 예배 및 구속받은 백성의 제사에 대하여 그 토대를 마련해 주는 반면에 레위기는 그 백성의 행위와 예배 및 섬김에 관한 세부 사항들을 제시합니다.
출애굽기에는 하나님께서 접근이 금지되어 있는 산에서 말씀하시는 것에 반하여 레위기에서는 자기의 백성들 한가운데로 들어와 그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성막에서 말씀하시고 그들이 소명과 생활을 실천하는 데 필요한 정결케 함과 경배드림과 구속받은 백성의 봉사에 대해 기록했습니다. 레위기는 제사장들을 위한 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된 방법을 제정하여 새로 이룩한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족속으로 지키게 합니다. 제사들과 관련하여 레위기는 번제와 속죄제, 속건제, 술 붓는 제사, 화목제, 또 들어 올리는 제사와 흔드는 제사, 음식 제사 등을 다룹니다. 이 책은 사십오 회나 속죄란 말이 나오며 팔십칠 회나 성결이란 말이 기록되었습니다. 레위기의 제사장들에서 당신은 유일하고 최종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를 가리키는 모든 종류의 예표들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 희생제사는 죄인들 개개인을 위한 모든 물리적인 희생제사들을 종결시킵니다. 거의 모든 명절과 제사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어떤 상징이나 그림, 곧 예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예표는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육 절에서 하신 말씀에 한층 더 중요성을 더해줍니다. 아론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림이고 그의 아들들은 신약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들에 관한 그림들입니다. 이런 면에서 레위기의 주석서로서 히브리서는 이 두 책을 함께 읽음으로 율법의 예표와 은혜의 시체로 나가는 방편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하나님은 경외함을 받으셔야 한다. 이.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두려워함을 받으셔야 한다. 삼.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방법과 장소와 그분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조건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것이다. 사. 참된 경배는 우리 속에서 시작되며 외적인 종교 의식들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육. 율법 아래에 있는 구약에서의 구원은 믿음과 행위의 결합이다. 성결 중 가장 유명한 말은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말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의 골자가 되었으며 신약에는 팔 회나 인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맹세를 금하는 법도 십구 장 삼십사 절에 있습니다. 삼. 분석. 일. 예물들 일 장 일 절에서 육 장 칠 절. 이. 예물들에 관한 법 육 장 팔 절에서 칠 장 삼십팔 절. 삼. 성결 팔 장 일 절에서 구 장 이십사 절. 사. 경고의 예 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오. 정결의 백성이 아니면 안 되는 거룩하신 분 십일 장에서 십오 장. 육. 속죄 십육 장에서 십칠 장. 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상호 인간관계 십팔 장에서 이십이 장. 팔. 주의 명절들 이십삼 장. 구. 명령과 경고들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